금강산 공연 취소 이후에 남북 합의사항이 잘 이행될지 우려도 있었는데 마식령 그 공동훈련은 순조롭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오늘 우원식 민주당 원내대표는 다시 한번 평화올림픽을 강조했고요. 한국당에서는 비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들어보시죠.
문재인 정권은 북한의 뒤치다꺼리 하기 바쁩니다. 마식령 스키장 남북 합동훈련은 출발 당일인 오늘 아침까지도 오리무중 항공편도 세부 일정도 정하지 못해 애를 태웠습니다. 우리의 어린 선수들이 가라면 가고 오라면 와야 하는 5분 대기조 평양올림픽의 소모품입니까? 조선중앙통신은 평창올림픽을 두고 평화올림픽이 아닌 대결올림픽이라고 표현하며 남조선 당국의 잔치상이 아닌 제사상으로 만들겠다는 협박까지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북한 김정은에 끌려다니다 못해 시중까지 들어가며 치르고 있는 문재인 정권의 정치 쇼에 우리 국민들의 자존심이 바닥까지 무너지고 있습니다.
한국당에서는 마식령 스키장 훈련을 놓고서 아침까지 이렇게 마음 졸이면서 우리 선수단이 가야 되느냐 이런 부분을 또 비판을 한 겁니다.